삼성 하이닉스랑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도 이제 소비자 시장을 버리고 AI 사업에 몰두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자, 충격적인 기사가 하나 올라와서 이거 빠르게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녹화 켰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엔비디아가 AI 수요를 우선하기 위해서 RTX 시리즈 생산을 일시 중단했다라고 하는데, 일단 출처는 트위터 발인 것 같고, Moore's Lab is dead라는 이거 유명한 트위터예요. 이런 정보 유출을 많이 하는 DDR7 메모리를 AI GPU에 재활용하기 위해서 50 시리즈 생산을 일시 중단, 단종은 아니고 일시 중단이에요. 왜냐면 얘는 단종이라고 말 못해요. 그래서 70ti, 60ti 16기가 생산 종료됐다는 보도에 이어서 지금 또 나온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트위터 내용을 살펴보면은 지금 5060은 done 끝났다는 소리예요. 거의 단종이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leak이라는 게 누출하겠다는 소리죠. 엔비디아의 효율적으로 50 시리즈 상품을 정지시키는 것, 그거를 유출하는 건데, 그걸 왜 정지시키냐면 앞으로 장기적인 미래를 봤을 때 AI customer에 대한 capacitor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AI 쪽 GPU에도 이제 VDDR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AI 산업에 얘네도 집중을 하겠다는 거죠. 삼성 하이닉스랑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사실 예전에 단종 어쩌고저쩌고 얘기 나올 때 와이프랑 이 얘기 했거든요. 엔비디아도 이제 소비자 시장을 버리고 AI 사업에 몰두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와이프랑 잠깐 했는데, 제 생각이니까 그걸 영상에서 떠들진 않았는데 그 일이 실제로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불가능한 사실이 아니죠. 왜냐하면 삼성 하이닉스가 이미 하고 있으니까. 부품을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어려우면은 더 돈이 되는 더 중요한 고객에게 먼저 배정을 해주는 게 맞죠. 소비자용으로 품바이를 하기에는 지금 물량이 너무 없는 겁니다. 칩이 모자르진 않을 거야. VRAM이 모자른 거죠. 결국 삼성 하이닉스에서 물량이 적게 나오니까 그 물량을 가지고 생산할 수 있는 제품에 어느 정도의 제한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기사가 좀 더 있네요. 공급망 소식통에 따르면은 여러 AIB 업체들하고 통화를 했는데 60은 향후 6개월간 공급 중단. 6개월이라는 건 지금 현재 시점 기준이고 언제까지 될지 모르겠고 상황에 따라서 더 장기화될 수도 있겠죠. 지금 AI 관련 제품이 과도하게 예약됐기 때문에 50 시리즈 생산을 최소한 2분기 6월이죠. 6월까지 거의 중단해야 한다고 한다. 5090, 70ti, 60ti 16기가, 5060 거의 단데? 거의 구하기가 어려울 거고, 5080, 5070, 그 다음에 60ti 8기가만 소량으로 공급될 거라고 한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5060을 제외한 모든 고용량의, 5060은 8기가잖아. 그쵸? 5060을 제외한 모든 고용량의 VRAM RTX GPU 생산을 일시 중단하고, 그 다음에 5060하고 5060 Ti 8기가를 비교를 하면은 같은 VRAM 용량 대비 5060 Ti 8기가가 좀 더 수익이 나니까 5060도 향후 6개월간 안 만들고 5060 Ti 8기가 모델, 그래서 모델이 공급량은 적지만 여전히 생산하고 있는 반면에 5060은 단종이라고 워딩했지만 엔비디아는 단종이라고는 안 할 겁니다. 아마. 아무튼 생산을 거의 안 할 예정인 이유다. 단종이란 단어 좀 조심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와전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지금 사용자들은 70ti랑 60ti 16기가 생산 차질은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전에 사건이 있었죠. 근데 60 생산 중단은 예상치도 못한 소식이었고, 야, 이러면 진짜 저가형 gaming PC는 못 맞춰요. 이제 라데온으로 가야겠네. 아, 근데 3060이 나올 예정이니까 저가형 gaming PC에는 거의 이제 3060이 들어가겠네. 와, 이게 맞아? 아, 심지어 MLID가 주요 소매업체 관계자로부터 입수한 또 다른 정보는 월요일에 우리는 5060 공급 상황이 최소 4분기까지 악화될 것이라고 예상한다. 4분기는 올해 12월이에요. 실제로 여름 내내 5050과 5060 Ti 8기가가 대부분의 물량을 차지할 것이라는 말을 구체적으로 들었다. 저는 5050 물량 줄일 거라는 소리 들었거든요. 그러면 얘도 빠져. 그러면 우리는 볼 수 있는 게 요거랑 그 다음에 3060이에요. 3060. 3060이랑 5060 Ti 8기가 그 다음 라인업이 5070, 그 다음에 5080 이렇게 가겠네. 5090은 생산 안 할 것 같고, 물론 5080과 5070도 소량 공급되겠지만 충분하지 않을 것이다. 엔비디아는 4분기나 돼야 재검토할 예정이라고. 여기에 5050은 GDDR7 칩이 아니라 GDDR6 칩을 쓴다라고 되어 있죠. 이거 제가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 3060 도입 배경이 아마 이걸 겁니다. 5050 제가 듣기로는 이거 안 만든다고 들었고 3060을 만들면서 GDDR6가 5050이 아니라 3060에 들어갈 거예요. 근데 하지만 이 GDDR6 자체도 라데온 쪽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또한 공급량이 제한적이다. 좀 충격적인 뉴스라서 빨리 이것만 좀 다뤄봤습니다. 이게 팩트 검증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긴 한데 이전에 단종 이슈처럼 이게 불거지면은 아마 뭐 성명 발표를 한다거나 뭘 하겠죠. 근데 아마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워딩을 세게 하긴 힘들 거예요. 이거 우리가 단종 아니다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뒤쪽으로는 생산량 감축은 거의 확실하다고 봅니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어요. 메모리 공급이 지금 원활하지 않아. 그러면은 여기저기서 사방에서 우리 그래픽 카드를 달라고 하는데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개수는 제한적이야. 그러면은 기업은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 그 와중에 이윤이 많이 남는 선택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매출을 올리고 이윤을 많이 낼 수 있는 제품에 이렇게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같은 VDDR 용량이라면. 그래서 이게 지금 상황이 참 미쳐 돌아가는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메모리 가격 상승 유예를 좀 줬다고 들었는데 그게 이제 끝나자마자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시동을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야, 진짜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지 진짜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이고 암울한 미래만 지금 보이는 <laughs> 상황이라, 물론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잘 쓰시면 됩니다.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고장나거나 그러면 또 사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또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이게 언제쯤 해소가 될지 모르겠지만 2분기, 4분기 이런 얘기 하는 거 보니까 이런 얘기의 근거가 있겠죠. 아마 어떤 계약이 언제쯤 마감이 된다거나 아니면 삼성 하이닉스에서 언제쯤 공급할 수 있다라고 답변을 했다거나 그런 베이스가 아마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걸 저희 레벨에서는 알 수는 없겠지만 또 계약이라는 건 추가적으로 또 생길 수도 있고 상황은 계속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좀 변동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고려를 해야 되고, 어쨌든 시장 상황이 엄청나게 급변하고 암울해지는 상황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기사를 발견해서 제가 빠르게 준비해봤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느 영상마다 난 기다리는데.